헤어진 후 지은오는 길에서 뺑소니 차량에 치일 뻔한 할아버지를 보고 온몸을 던져 막아섰습니다. 순간의 본능적인 행동은 주변을 놀라게 했습니다. 바닥에는 고성희에게 받은 선물이 팽개쳐 있었습니다. 그 현장을 우연히 지켜보던 고성희는 차갑게 혼잣말을 흘렸습니다. 한심하기는. 내 뱃속에서 저런 애가 나왔다고? 충격적인 고성희의 한마디. 지은오는 할아버지를 부축하며 정신없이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두려움과 책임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반면 고성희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지은오를 바라보는 시선 속에는 냉소와 연민, 그리고 숨겨온 모성의 그림자가 얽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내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다. 속으로 되뇌며 발걸음을 돌렸습니다.